안녕하십니까, 풀꾼입니다. 예, 여러분 오늘은 예, 여러분들에게 어, 인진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쑥 종류 중에서 예, 한 가지죠. 인진쑥. 어, 이게 특징은 아주 썹니다. 인진쑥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소태같이 그렇게 쓴맛이 나고요. 예, 또 여름에 우리가 이제 복용을 하면 열을 내려주고 아, 그렇게 하는 효능이 있어 가지고 음, 여름지기라고도 이렇게 부르기도 하네요. 예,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인진쑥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복용 방법이 뭐, 뭐 있기도 하죠. 환을 만들어서 이제 드셔도 되고, 어, 달여서 드셔도 되고, 뭐 효소로 해서 드셔도 되는데, 뭐 잘 말려 가지고 이렇게 달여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제 생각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인진쑥에 대해서 한번 보면, 예, 잎이 음, 이렇게 생겼고요. 뭐 코스모스 잎하고 좀 비슷하죠. 예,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아, 지금 여기에 있는 인진쑥 같은 경우는 한 일 미터 뭐 조금 넘게 이렇게 자란 것도 있는데, 뭐 이제 환경이 좀 안 좋은 곳에 거는 좀 더 덜 자랄 수도 있습니다. 예, 유념하시고요. 음, 지금은 이제 막 꽃이 피고, 예, 그렇게 열매가 맺는, 예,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어디에 좋은지 약성이 한번, 약성을 알아보시면, 인진쑥 하면 딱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간에 좋다고 잘 알려진, 예, 그런 약재입니다. 이렇게 이제 담즙을 이렇게 분비하는데 아주 이렇게 효과가 좋은, 예, 효능이 좋은 그런 인진쑥입니다. 음, 그래서 뭐 간에 이렇게 해독, 어, 이런 작용을 활성화시켜주고 간 건강에, 간 세포에도 예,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신장, 예, 신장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소변이 좀 색깔이 탁하거나, 어, 배출량이 좀 적으신 분들은 예, 인진쑥을 좀 달여 드시면 예, 아주 그 효능이 좋다고 하니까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또 해열 작용이 아주 뛰어나 가지고 이렇게 여름에 이제 더위를 먹거나 너무 이제 열이 많이 올랐을 때 예, 인진쑥을 달여 드시면 예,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잘 달여 가지고 차로 드시면 되겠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염증에도 좋고 뭐 우리 인체의 면역성을 올려주는데도 아주 좋은, 예, 그런 약재입니다. 어, 인진쑥 같은 경우에 지금 보이는 거는 예, 제가 이제 고향 시골집에 이렇게 음, 자라나는 건데요. 어, 제가 좀 베어서 가서 잘 말려 가지고 어, 저도 좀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산에 가면 더러 이제 보이는 곳에서 많이 보이는데, 음, 또 막상 또 찾으려고 하면 찾기가 힘든, 예, 그런 약재죠.
자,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인진쑥 어떻게 생겼는지 잘 보시고, 예, 한번 약으로 한번 이용해 보시기, 예, 권고드립니다. 뭐 요즘 현대인들 같은 경우는 아주 간이 안 좋은 분들이 많죠. 여러 가지 뭐 인스턴트 이제 음식이나 뭐 술이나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미세먼지나 오염된 물, 그리고 이제 음료, 요런 것들이 아주 미세하게나마 독성들이 있어 가지고 우리 간 건강에 아주 치명적인, 예, 그런 어, 독성들이 있는데, 그러면 늘 이렇게 간이, 예, 좀 뭐라고 할까요? 피로에 지쳐 있다고나 할까요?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러신 분들은 꼭 인진쑥을 활용해 가지고, 예, 본인의 간 건강을 지키는데, 예, 그렇게 활용해 보시기, 예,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풀꾼이었습니다.